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 강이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합곡에 대해서 공부했고, 제가 마지막 부분에 합곡의 원리를 이해하면은 다른 혈자리들은 자동으로 이해되는 걸 몇 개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섯 개 제가 혈자리에 대해서 설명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지난 시간에 했던 우리 합곡에 대해서 한번 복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손이고, 오른손의 합곡은 요 지점이죠. 뼈의 중간이죠. 요거 확대하면은 이 그림이 나오죠. 우리가 인체는 소우주라는 원리에 의해서 뼈 하나도 우리 몸 전체가 될 수 있는 거죠. 손 하나도 우리 몸 전체가 있고 발 하나에도 우리 몸 전체가 있듯이 세세하게 들어가면 이 뼈 하나에도 우리 몸 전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뼈 하나가 우리 몸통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합곡은 그 뼈의 중간에 위치하기 때문에 합곡이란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몸에서 중간을 치료한다. 그래서 소화에 반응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위장이라는 중간이 망가지면 중간으로 모든 힘이 쏠리기 때문에 팔, 다리, 목까지 해서 이 다섯 개의 화살표처럼 힘이 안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이 앞으로 굽어지고 숙여지니까 어깨 통증이나 거북목이 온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화살표 두 개 보시면 몸통, 그러니까 흉곽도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깨 문제가 오고 흉곽, 그러니까 대흉근 앞에 있는 근육이 긴장하게 되니까요. 그 속에 있는 심장과 폐에도 무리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를 보시면 예, 다리가 배 쪽으로 잡아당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통도 오고요. 장요근 문제가 오기 때문에 허리 문제 오고 골반 문제 오고 그 안에 있는 생식기관 문제 온다. 그리고 몸이 앞으로 몰리게 되기 때문에 이 네 귀퉁이, 즉 사관에 해당되는 곳이 막히기 때문에 팔, 다리로 가는 흐름이 안 좋아진다. 그래서 손발 저림이나 수족냉증이 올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피가 가운데로 몰리게 되니까 제일 중요한 뇌로 가는 혈류순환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얼굴과 같은 질환, 그리고 뇌질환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또 하나 보시면요. 이 뼈 하나가 우리 몸 전체라고 했지만 이 뼈 하나가 얼굴 전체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뼈의 중간이라는 것은 얼굴의 중간을 치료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 중간에 뭐 있죠? 귀, 눈, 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합곡의 주치에 보면은 눈, 코, 귀 같은 얼굴 질환이 나온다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중간을 치료한다는 건 즉 전체를 치료한다는 거 이해하셨죠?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가지고 다른 혈자리들이 왜 그렇게 치료가 되는지가 자동으로 이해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오시면 이제 어제혈이 나오는데요. 어제혈을 보시면요. 위치만 보시면 됩니다. 자, 합곡은 여기죠. 어제혈 보세요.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뼈의 중간입니다. 이 뼈도 몸 하나죠. 몸의 중간을 치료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몸의 중간은 위장 얘기 나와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위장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합곡의 방향도 있다 그랬죠. 오른손 합곡을 치료하면 위장에 가깝고 왼손에 있는 합곡을 치료하면 우리 몸의 오른쪽을 치료하니까 간기울결 증상하고 비슷하다 그랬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간 얘기가 나옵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이제 위하고 간 얘기 나오니까 소화 얘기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소화 얘기 있나 볼까요? 이 책에는 어, 곽란 얘기 나오네요. 토하고 설사하는 거, 급성 위장병 얘기 나오죠. 그리고 위가 망가지면 흉곽이 앞으로 접힌다 그랬죠. 잡아당겨지니까. 그러면 흉곽 안에 있는 심장과 폐가 나빠진다 그랬죠. 예, 그래서 심계항진 나오고 가슴이 답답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장이 나빠지면은 이 실어증, 언어장애 비슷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심장이 갑자기 놀라고 긴장했을 때 우리 어떻게 되죠? 말이 안 나온다는 표현 쓰죠. 예, 그게 심장이 예, 언어, 그러니까 말하는 거, 혀, 이쪽에도 관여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심장이 망가지면은 흉선이라는 면역체계가 망가지죠. 그래서 그 면역체계가 망가진 게 피부병으로 나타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장을 따라서 식도, 목, 입까지 압박하기 때문에 인후, 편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리고 심장, 흉곽이 나빠지니까 기침, 천식, 그리고 심장이 안정되니까 발열에도 효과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손발에 쥐가 날 때 나오죠. 손발 저림, 요, 요거랑 같은 겁니다. 예, 사관이 막혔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죠. 그래서 가운데만 잘 열어줘도 이런 증상들이 다 좋아진다. 그러면 이 책에 나와 있는 이런 복잡한 주치증을 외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합곡의 원리 하나만 이해함으로써 어제열도 쉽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에 가시면은 이거 위장경락에 있는 풍륭이라는 혈자리랍니다. 저도 이걸 많이 들어보진 않았는데 책을 보다 보니까 원리가 똑같더라고요. 똑같이 해석해 볼까요? 자, 경골하고 비골이 있는데 그 뼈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요. 이 뼈 전체도 하나의 몸이죠. 그 하나의 몸에서 그냥 중간일 뿐입니다. 중간. 그러면 앞에서 했던 합곡이나 어제와 원리가 같겠죠. 자, 보실까요? 자, 복통 얘기 나옵니다. 그다음에 또 볼까요? 소화와 관련된 거 뭐 있나? 오, 구토 얘기 나오고 변비 얘기 나오고 또 뭐 있죠? 어, 소화 얘기는 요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흉곽이 잡아당겨지니까 심장과 폐에 무리가 오고 막힌 위장을 뚫기 위해서 심장이라는 펌프가 굉장히 고생한다 그랬죠. 그러면 심장과 폐 관련 얘기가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심장하고 폐 관련된 거, 어, 기침, 천식 나오죠. 그리고 인후병, 목, 목 얘기 나오고요. 심장하고 관련된 거, 제가 불면증이 앞서 신경쇠약 얘기했죠. 그래서 신경쇠약 나옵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정신은 심장이 주관한다 그랬죠. 그래서 정신질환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장요근이 과다하게 긴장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다리가 안으로 오그라든다 그랬죠. 그러면서 장요근이 긴장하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가 틀어지면서 그 안에 있는 생식기관이 망가지죠. 그래서 소변 얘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합곡에 왼, 왼손에 있는 합곡은 간 치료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간 얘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위장이 나쁘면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이 줄어들기 때문에 예, 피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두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각기병, 뭐 팔다리가 저리고 현기증 나오는데 예, 장요근 긴장하고 사관이 막히니까 팔과 다리로 가는 신경이 압박을 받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손발저림, 맨 밑에 보시면 손발저림 나오죠. 요게 이제 하지신경, 뭐 각기병, 다리가 저릴 때 이런 증상하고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구 하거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앞에 있는 풍룡하고 비슷하죠. 이 큰 뼈가 있으면 그냥 큰 뼈에 그냥 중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이분의 일에서가 아니고요. 조금 벗어나도 됩니다. 요만큼 전체를 그냥 중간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조구랑 하거도 합곡이랑 주치가 비슷해야 되죠. 보실까요? 조구. 자, 다리 얘기 나오고요. 무릎 얘기 나오고 종아리 얘기 나옵니다. 그리고 목 얘기 나오고 소화 얘기 나옵니다. 소화 얘기, 소화 얘기 똑같죠. 장요근이 잡아당겨지고 서해부가 막히니까는 다리로 가는 흐름이 막혀서 이런 증상들이 빠지는 거죠. 하거로 와볼까요? 몸의 중간이죠. 예, 장염, 위장염, 설사, 복통, 그 다음에 장요근이 잡아당겨지니까 아랫배 통증 나오고요. 그 다음에 소장 얘기까지 같이 나오죠. 오른손에 있는 합곡은 간 치료하고 왼쪽에 있는 합곡은 위장을 치료한다 그랬죠. 그리고 몸이 앞으로 잡아당겨지니까 흉곽이 망가지니까 그 안에 있는 심폐가 망가지면서 대흉근이 긴장하죠. 그래서 가슴 통증, 유방암 이런 게 오는 거고요. 위장이 망가지니까 식욕부진 나타나고, 그다음에 장요근이 긴장하고 사관이 막히면서 다리로 흐름이 안 좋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무릎 얘기, 뒤꿈치 얘기, 뒷다리 얘기 나옵니다. 장요근이 망가지면 대표적인 거 뭐 있죠? 요통. 예, 그래서 허리, 척추뼈 통증 이런 얘기 나오는 겁니다. 골반 틀어지니까 고환, 생식기관 얘기 나오고요. 생식기관 얘기 나오는 겁니다. 요통 얘기 나오고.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다시 이 누곡이라는 혈자리로 가볼게요. 제가 이 혈자리를 많이 쓰는, 임상에서 쓰는지 안 쓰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혈자리도 중앙입니다. 정확히 중앙은 여기지만은 조금 벗어나셔서 이만큼을 그냥 중앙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똑같죠? 예, 역시 다리, 무릎 얘기 나옵니다. 그러면 다리 신경통이나 뻣뻣할 때나 다 내용은 같은 겁니다. 다리 쥐가 나는 거, 발목 얘기, 각기병, 각기병 앞에 나왔죠, 우리. 그 다음에 흉곽 얘기 나오니까 협심증 얘기, 얘기 나오고, 심장 얘기 나와야 되니까 예, 신경쇠약 나오는 거죠. 소화 안 되는 거니까 더부룩하고 장명, 이 배에서 소리 나는 거, 그 소갈 얘기해놨죠. 당뇨.
위, 그러니까 가운데를 치료한다는 게 위 말고 위만 보시면 안 되고 위장 뒤에 뭐가 숨어 있죠? 예, 췌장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에도 반응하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 생식기 질환, 고환염, 상찬증 종류는 중요하지 않죠. 자, 생식기관 얘기 계속 나오죠. 밑에도 생식기, 요도염, 소변 얘기, 요로감염 종류 상관없습니다. 여기 나오는 생리통, 월경불순이랑 같은 원리로 치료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이고요. 수태음 폐경의 비노라는 잘 안 쓰는 혈자리인데 이것도 한번 보시면 이 위팔뼈죠. 위팔뼈의 중간입니다. 중간. 요 라인 대충 보시면 되고, 볼까요? 어디가 좋아지는지. 자, 눈 얘기 나오죠. 합곡에 우리 시력장애, 눈충에 눈 얘기 나옵니다. 중풍, 두통, 머리 얘기 나오죠. 중풍 얘기 나오고 두통 얘기 나옵니다. 그리고 두드러기, 피부병 어디서 기인한다 그랬죠? 예. 예, 심장의 면역체계가 깨지는 거에 대해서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목이 뻣뻣할 때 이런 얘기 나옵니다. 목, 목 여기 나오죠? 예, 목이 앞으로 숙여지고 거북목이 되고 일자목이 되니까 목이 뻣뻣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상지마비, 어깨신경통 요거 이렇게 연결됩니다. 예, 흉곽이 앞으로 쏠리고 잡아당겨지면서 어깨가 안 올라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설명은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고요. 여러분 합곡 하나만 이해하셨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는 이 혈자리 굉장히 빨리 해석하실 수 있었죠. 이렇게 공부하시면은 혈자리에 대한 이해가 아주 빠르고 공부하는 시간이 단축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막 입문하시는 일반인들이나 이제 막 한의사가 되신 선생님들이 이걸로 공부하시면은 아주 빨리 침구학을 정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